빠빠라빠빠빠빠라빠빠빠빠빠빠 빠라바라밥.
우리 몽이가 안 먹어요.
너 왜 밥을 안 먹어? 응? 간식을 좀 섞어드릴까요? 그럴까요? 간식 섞어주면 밥 먹을래요? 몽아, 간식? <laughs> 간식 달라고? 간식이랑 먹을 거야? 몽이 일로 와봐. 몽이 간식이랑 먹고 싶어? 그럼 손 줘봐. 이쪽 손도 줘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엎드려. 빵 하면 준다. 빵! 알아서 하시네요. 간식 섞어줄게요. 간식 요거를 몽이 앉아. 옳지. 맛있겠지? 아, 뜨거. 몽이 먹어. 참네. 간식을 이렇게 섞어줘야 먹으니. 내가 먹고 싶다. 냄새가 너무 좋은데. 앉아. 옳지. 먹어. 맛있죠? 으아, 으아, 으아. 몽이 하나 먹어볼까? 몽이 먹어. 옳지. 몽이 다 먹었죠? 몽이 다 먹었죠? 일로, 몽이 일로, 일로. 오고 이뻐. 몽이 다 먹었죠요? 에이, 이뻐요. 아, 이 정도면 잘 먹었네. 잘했어. 잘 먹었죠? 잘했죠요.